라디오 텐텐 기도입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삼십삼 절에서 사십칠 절 말씀. 말씀의 제목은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토마스 울프라는 사람이 그리스도 삶의 중심이 되는 목적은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의 고독한 삶을 치유하는 것이라 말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역설적인 것은 예수님의 삶 자체가 고독한 삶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고독을 치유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삶 자체가 지극히 고독한 삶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주님의 삶에서 고독의 클라이막스가 있다면 그것은 십자가입니다. 그분은 십자가 위에서 당신에게 유일한 위로가 되는 아버지 하나님에게조차 버림을 받으셔야 했습니다. 삼십사 절 말씀 제구 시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 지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이 죄인이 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담당하고 십자가에 달리는 순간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에게 향하였던 얼굴을 돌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 때문이었습니다. 하박국 일 장 십삼 절 말씀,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참아보지 못하며 패역을 참아보지 못한다. 거룩하신 하나님, 그분은 죄를 주시할 수 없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는 그 순간은 온 세상의 죄가 그분에게 짊어져 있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모든 죄악이, 우리들의 인생살이에서 발견되는 모든 악한 죄악이 그 십자가에 달려 있었습니다. 살인이, 음행이, 음란이, 거짓이, 불신이, 미움이, 도적질이, 그 모든 죄가 십자가에 달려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인류의 죄를 지고 계셨던 그 순간 거룩하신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단 한 번도 교제가 끊기지 않았던 아들에게서 고개를 돌리셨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주님의 입에서는 피 맺힌 절규가 터져 나왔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예수님은 왜 이 고통을 경험하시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계신 것일까요?
그 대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나의 죄 그리고 우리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고독을 선택하신 이유, 십자가의 고독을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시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으시던 그 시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이 놀라운 사실에 대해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증언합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롭고 산 길이요 휘장은 곧 저희의 육체니라. 인간들 중에 아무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의 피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여러분 중에 나는 외롭다, 나는 고독하다 생각하는 분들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분들을 십자가에 예수님 앞으로 초청합니다. 예수님은 고독한 분이셨습니다. 심지어 하나님과 분리되는 고독을 겪으신 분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외로운 마음을 아십니다. 우리의 외로운 마음을 헤아려 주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올려드립시다. 주님의 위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의 길도 열리게 될 것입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왜 이 고독을 경험하시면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계실까요? 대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이 고독을 선택하신 이유, 십자가의 고독을 선택하신 이유는 우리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지시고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시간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졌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길이 활짝 열린 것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기도드리겠습니다.
예수님, 고독을 경험하신 예수님, 외롭고 고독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오늘 말씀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엎드릴 때 십자가에서 그 깊은 고독을 경험하신 주님이 외롭고 상한 성도들의 마음들을 만져주십시오. 쓰다듬어 주십시오. 눈물 닦아주십시오. 내가 안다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이 그 아픈 가슴들을 주여 만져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 모두를 예수님의 보혈로 말미암아 열린 은혜의 보좌를 통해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 회복되는 모든 은혜가 사랑하는 교우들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평안한 밤 되십시오.